뿌연 담배 연기 사이로 왁자지껄한 웃음소리가 터져나왔다. 낡은 나무 테이블 위에는 소주병과 맥주잔이 어지럽게 널려있고, 젓가락으로 쉴 새 없이 안주를 집어드는 손길들 사이로 술잔 부딪히는 경쾌한 소리가 울려 퍼졌다. 30년 지기 친구들과 함께하는 금요일 밤 술자리. 겉보기엔 즐거워 보였지만 속으론 늘 답답함을 느꼈다. "야, 너 또 소주? 맥주나 마셔." 건너편에 앉은 영철이가 핀잔을 주듯 말했다. 나는 멋쩍게 웃으며 소주잔 대신 맥주잔을 집어들었다. 사실 소주는 내 취향이 아니었다. 쓰디쓴 맛에 목이 따끔거렸지만 친구들과 어울리려면 어쩔 수 없었다. "어이, 김 부장, 요즘 마누라 눈치 보느라 술도 제대로 못 마신다며?" 옆에 앉은 상훈이가 짓궂은 농담을 던졌다. 나는 멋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아내는 내가 술 마시는 걸 싫어했지만 친구들 앞에서 괜히 기죽고 싶지 않았다. "야, 너 그러다 진짜 쫓겨난다. 우리가 뭐 맨날 술 먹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영철이가 핀잔을 주듯 말했다. 나는 억지 웃음을 지으며 맥주를 벌컥벌컥 들이켰다. 사실 그들의 말이 틀린 건 아니었다. 난 늘 친구들의 눈치를 보며 살았다. 그들의 취향에 맞춰 옷을 입고 그들의 말에 맞장구치며 살았다. 어느새 내 생각과 감정은 사라지고 그들의 그림자만 남아있었다. 술자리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텅 빈 거리를 걸으며 문득 생각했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지? 30년 동안 억눌러왔던 질문이 마침내 터져나왔다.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워 곰곰이 생각했다. 내가 뭘 위해 이렇게 억지로 살아가는 걸까? 답답한 마음에 뒤척이다 겨우 잠이 들었지만 다음날 아침 눈을 떴을 때도 그 질문은 머릿속을 맴돌았다. 출근길 지하철 안에서도, 점심시간 식당에서도, 퇴근길 버스 안에서도 그 생각을 떨칠 수 없었다. 결국 난 용기를 내어 변화를 시도했다. 금요일 저녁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어 술자리에 가지 않겠다고 말했다.
갑자기 무슨 소리야? 오늘 우리끼리 회식하기로 했잖아.
영철이가 황당하다는 듯 말했지만 난 단호하게 거절했다. "미안. 오늘은 좀 쉬고 싶어." 처음엔 어색하고 불안했지만 전화를 끊는 순간 묘한 해방감이 느껴졌다. 대신 난 서점에 들러 오랫동안 읽고 싶었던 책을 샀다. 따뜻한 차 한 잔을 옆에 두고 조용히 책장을 넘기는 동안 마음속 응어리가 조금씩 풀리는 듯했다. 주말엔 혼자 무등산에 올랐다. 맑은 공기를 마시며 숲길을 걷는 동안 복잡했던 머릿속이 차분하게 정리되었다. 친구들의 짓궂은 농담에 억지 웃음을 짓는 대신 난 이제 내 감정에 솔직해지기로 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영화를 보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나만의 시간을 즐겼다. 처음엔 낯설고 불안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혼자만의 시간이 편안하고 소중하게 느껴졌다. 변화는 쉽지 않았다. 오랫동안 익숙했던 삶의 방식을 바꾸는 것은 두려운 일이었다. 하지만 난 알고 있었다. 이 변화가 나를 진정한 행복으로 이끌어줄 거라는 것을. 어느 날 우연히 유튜브에서 한 영상을 보게 되었다. 중년 남성의 삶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그중 한 문장이 내 마음을 강타했다.
친구는 같이 담배 필 때, 같이 술 마실 때 그뿐입니다.
마치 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았다. 30년 동안 함께 술잔을 기울이며 쌓아온 우정이라고 믿었던 관계가 사실은 술과 담배 연기로 맺어진 허울뿐인 관계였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이었다. 그날 이후 난 결심했다. 담배를 끊고 술을 줄이기로. 처음엔 금단 증상에 시달리고 친구들의 끈질긴 유혹에 흔들리기도 했지만 이를 악물고 버텼다. 시간이 지날수록 몸은 가벼워졌고 정신은 맑아졌다. 술에 취해 흥청망청 돈을 쓰던 습관도 사라졌다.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친구들과의 관계였다. 술자리에 나가지 않자 자연스레 연락도 줄었고 만남도 뜸해졌다. 처음엔 서운함과 외로움이 밀려왔다. 내가 괜한 짓을 한 건가? 후회도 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깨달았다. 그들이 내 삶의 전부는 아니었다는 것을. 술자리에서 억지로 웃고 떠들며 그들의 비위를 맞추는 동안 난 진짜 내 모습을 잃어버리고 있었다. 그들은 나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는 진정한 친구가 아니라 술과 담배로 맺어진 허울뿐인 관계였던 것이다. 30년 동안 나를 올가매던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자 비로소 진짜 내 모습을 찾을 수 있었다. 술에 취해 잊고 살았던 내 꿈과 열정이 되살아났고 잊고 지냈던 취미 생활도 다시 시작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나 자신에게 더 집중하게 되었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게 되었다. 중년의 삶은 고독하다. 아내는 갱년기 증상으로 예민해져 있고 아이들은 제 앞가림하느라 바쁘다. 친구들은 하나둘 사업에 실패하거나 건강이 악화되어 예전처럼 자주 만날 수 없다. 어느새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 처음엔 적막함과 외로움에 몸부림쳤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깨달았다. 이 고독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은 내 삶을 되돌아보고 진정한 나를 찾는 소중한 기회였다. 젊은 시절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잊고 살았던 내 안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게 되었다. 잊고 살았던 꿈과 열정이 되살아났다. 어릴 적 꿈이었던 그림을 다시 시작했다. 캔버스 앞에 앉아 물감을 섞고 붓을 움직이는 동안 마음속 응어리가 풀리고 새로운 에너지가 솟아났다. 틈틈이 글을 쓰기 시작했다. 살아온 이야기, 느낀 감정, 앞으로의 꿈을 글로 풀어내는 동안 내면은 더욱 단단해졌다. 혼자 떠나는 여행도 즐겼다. 낯선 곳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며 삶의 새로운 즐거움을 발견했다. 물론 때론 외로움이 밀려오기도 한다. 그럴 때면 억지로 친구들을 찾는 대신 나만의 시간을 즐긴다. 좋아하는 재즈 음악을 듣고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옛날 영화를 본다. 혼자 맛집을 찾아다니며 미식을 즐기기도 한다. 그렇게 혼자 있는 시간이 쌓일수록 내면은 더욱 단단해졌고 삶은 더욱 풍요로워졌다. 고독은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다. 오히려 나를 성장시키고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원동력이다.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난 진정한 나를 찾았고 삶의 새로운 즐거움을 발견했다. 이제 난 더 이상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오히려 고독을 즐기며 삶의 다음 페이지를 써내려갈 것이다. 예전 같으면 금요일 저녁이면 어김없이 울리던 전화벨 소리도, 주말이면 으레 찾아오던 술자리의 북적거림도 이제는 옛 추억이 되었다. 친구 목록은 텅 비었고 주말 약속은 잡히지 않는다. 하지만 난 결코 불행하지 않다. 오히려 홀가분하다. 30년 동안 나를 올가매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만끽하고 있다. 더 이상 억지로 웃고 떠들 필요도, 남의 눈치를 보며 비위를 맞출 필요도 없다. 술에 취해 흥청망청 돈을 쓰거나 쓸데없는 말다툼으로 감정을 소모할 일도 없다. 그저 나 자신에게 집중하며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하고 살 수 있게 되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명상을 하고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긴다. 햇살 좋은 날엔 공원을 산책하고 비 오는 날엔 따뜻한 차를 마시며 책을 읽는다. 저녁엔 아내와 함께 맛있는 식사를 하고 아이들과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눈다. 주말엔 텃밭을 가꾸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글을 쓰며 시간을 보낸다. 예전엔 몰랐던 소소한 행복들이 내 삶을 채우고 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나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게 되었다. 덕분에 삶은 더욱 편안하고 행복해졌다. 물론 때론 외로움이 밀려올 때도 있다. 하지만 그럴 때면 억지로 친구들을 찾는 대신 나만의 시간을 즐긴다. 좋아하는 영화를 보거나 음악을 듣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혼자만의 시간을 만끽한다. 그렇게 혼자 있는 시간이 쌓일수록 내면은 더욱 단단해졌고 삶은 더욱 풍요로워졌다. 인생은 유한하다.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남들의 시선에 얽매여 억지 웃음을 짓고 불편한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며 살아가기엔 너무나 아깝다. 진정한 친구는 굳이 옆에 없어도 늘 마음속에 함께하며 언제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존재다. 중년의 삶은 새로운 시작이다. 지금까지 남들에게 맞춰 살아왔다면 이제는 나 자신에게 집중할 때다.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진정한 나를 찾고 잊고 살았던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말자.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친구가 줄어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불행해질 필요는 없다. 오히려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더욱 성숙해지고 삶의 새로운 의미를 발견할 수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억지 웃음을 짓고 있는 중년들이 있다면 용기를 내어 진정한 행복을 찾아 나서길 바란다. 진정한 행복은 타인과의 관계가 아닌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 시작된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억지 웃음을 지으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는 중년들이 있다면 감히 말하고 싶다. 용기를 내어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라고. 진정한 행복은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 비롯된다. 30년 동안 친구들의 기에 눌려 살아온 나처럼 당신도 진정한 자유를 누릴 자격이 있다. 중년의 고독은 결코 불행이 아니다. 오히려 삶의 새로운 장을 여는 축복이다. 그 고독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나를 만나고 잊고 살았던 꿈과 열정을 되찾을 수 있다. 혼자라는 두려움을 떨쳐내고 용기를 내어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자. 세상의 기준에 얽매이지 말고 자신만의 속도로 걸어가자. 진정한 행복은 바로 당신 안에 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삶을 당신이 주인공이 되어 살아가길 응원한다. 오늘 영상은 삼성 에어컨 아래서 성주 참외를 먹으며 최신형 맥북으로 제작했습니다.